뚠뚠토이.
뚜린이 친구들 안녕! 몰랑몰랑 스케치북, 키득키득 종이놀이북, 두근두근 직업 놀이북에 이어 새롭게 전래동화 종이놀이북이 출간되었습니다. 짝짝짝! 그래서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 잠시 후 공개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전래동화도 배우면서 종이놀이북도 만들 수 있는데요. 직접 만든 놀이북으로 나만의 동화를 만들어서 역할극을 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흥부와 놀부. 제가 직접 그린 줄거리 컷 만화도 있는데요. 만화도 완전 꿀잼이라는 사실! 놀이 영상과 만들기 영상을 볼 수 있는 QR코드가 있고요. 사진과 설명으로도 만들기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답니다. 다음 동화는 금도끼, 은도끼!
산신령님, 제 도끼가 연못에 빠졌어요. 도와주세요.
혹시 이 도끼가 네 도끼냐, 꾸리?
전래동화의 별주부전이 빠질 수 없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어? 빨리 숨어야겠다. 어디 숨지? 아, 저기가 좋겠다.
다 숨었지? 이제 찾는다.
달봉이와 탱이가 혹부리 영감이 됐어요.
이게 아닌데?
아니 이게 뭐가 아냐?
살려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소금 나오는 맷돌. 살금살금 살금살금. 이제 난 최고의 부자야. 히! 아무도 찾지 못하게 배 타고 멀리 떠나야지. 이렇게 총 5개의 전래동화 놀이북 도안이 책에 가득가득 들어있고요. 컬러링 도안도 들어있으니 색깔도 예쁘게 칠해보세요. 그리고 뚠뚠토이 놀이북에 빠질 수 없는 귀염 뽀짝 스티커까지! 지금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구매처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이랑 댓글에 올려놓을게요.
잉, 너무 춥고 배고파.
좀만 참아. 어쩔 수 없지.
에휴, 어떡하지? 안 되겠군. 형님한테 가서 먹을 거라도 좀 얻어올게.
우와, 맛있는 거 많이 가지고 와야 돼.
알았다. 형님, 저 왔어요. 형님.
누가 내 달콤한 낮잠을 깨우는 거야?
형님, 저희 가족이 며칠째 밥을 못 먹고 있어요. 먹을 것을 좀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
나한테 먹을 거 맡겨놨어? 나 먹을 것도 없다고.
아니, 그 상에 고기도 밥도 있는데.
그래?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 많이 기다렸지? 이거 받아. 야!
아야!
<laughs> 밥은 무슨 밥 주걱 맛이 어떠냐?
주걱에 붙은 밥도 맛있네요. 한 대 더 때려주세요.
뭐라고?
여기, 여기! 밥풀 많은 쪽으로 때려주세요.
아니, 이놈이! 저리 가!
형님! 형님! 에이, 먹을 것을 어디 가서 구한다?
아주 맛있게 생긴 제비구만.
어? 제비야, 위험해! 엽, 엽! 저리 가! 엽, 엽!
뭐야, 방해하지 마.
쾅!
으아!
괜찮니?
아야!
어? 다리를 다쳤구나. 내가 치료해줄게. 어때? 괜찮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굶어야 하는 거야?
너무 배고파.
미안해. 좀만 참자, 얘들아. 어? 이게 뭐지?
어? 박씨네. 지붕에 심어봐요.
이거 크게 키워서 먹으면 되겠다. 박이 엄청 자랐네.
빨리 박을 타서 맛있게 먹어볼까? 영차, 용차, 어기여차, 뒤여차. 어? 이게 뭐지? 박 속에 보물이 있어.
진짜네. 다른 것도 빨리 열어보자.
영차, 용차. 놀부집과 바꾸기?
어? 그럼 이제 우리가 큰 집에서 살 수 있는 거네. 히히히.
형님, 이걸 어쩌죠?
그 교환권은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이러쿵 저러쿵, 이러쿵 저러쿵.
어? 제비가 그랬다고? 알겠어. 비록 내 집이 초가집이 되었지만 난 걱정 없어. 제비 다리를 똑 부러뜨린 다음 치료해줘서 다시 집도 찾고 부자가 되는 거지. 냐옹! 어? 제비다. 이야! 으차! 다리를 잡고 똑! 아야야야. 어머, 제비야, 다쳤구나. 내가 금방 치료해줄게. 다 됐다. 고맙지? 제비야, 고마우면 박씨를 가져다줘. 부탁해. 태, 아야! 하필 왜 이마에 맞추고 가는 거야? 아무튼 박을 빨리 심고 기다려야겠다.
아주 탐스럽게 자랐군. 이제 슬슬 박을 타볼까? 부자가 되자, 부자가 되자. 으악, 냄새! 이게 뭐야? 보물은커녕 똥폭탄이잖아. 이상하네. 다른 박을 다시 타봐야겠다. 영차, 영차.
네가 그 욕심 많고 성격 고약한 놀부구나. 도깨비 방망이 맛 좀 봐라.
아, 아, 아야, 아야. 에휴, 완전히 망했네, 망했어. 흥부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싶은데 그동안 내가 너무 못되게 굴어서 안 되겠지?
형님!
무슨 일이야?
이거 받으세요.
어? 이거 나 주는 거야?
당연하죠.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우리 사이좋게 잘 살아봐요.
흥부야, 그동안 내가 그렇게 못되게 굴었는데 고마워. 아.
울지 말아요, 형님. 헤헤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뚠뚠토이.